얼마 전에 어디 그 기사를 보니까 특정 국가 관광객을 모욕하는 집회를 하고 있던데. 욕하고 모욕 주고. 혹시 아세요?
네, 그래서 알고 있습니다.
그거 어떡할 거예요? 제가 뭐, 제가 만약에 어느 나라 갔는데 내가 Korean, ugly Korean 그리고 욕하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면 나 다시는 안 갈 것 같아. 그리고 그 나라 내 가지 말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것 같아. 그거 어떡할 거예요? 지금 명동에서 그런 짓 하고 막 그러던데. 그 일부러 그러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그, 저기, 그, 그 특정 국가 관광에 모욕을 해가지고 관계를 악화시키려고. 그 법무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법무부가 국가기강을 잡으면 되죠.
경찰.
아, 경찰 얘기.
네, 그렇지 않아도 그, 어, 뭐 주요 공관 주변이라든가 이런 데에는 경계를 강화하고 있고요. 그, 이 저 모욕적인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 집회 주최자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경고 정도로 안 될 것 같아요.
이 구체적으로 이제 뭐 그 고소고발이 있으면 예, 이 입건해서 수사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 관광객들 상대로 겨우 어떻게 해가지고 물건도 좀 팔고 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깽판을 쳐가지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존 제대, 제도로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영업방해 아니에요? 그거? 업무방해?
외국인들은 놀라 쳐다봅니다. 그리고 터져나오는 혐오 표현들. 모두 몰아내고 없애고 척결하자는 내용들입니다. 이 장면을 보는 중국인 관광객 슬프다고 했습니다.
我在韩国也感觉旅游起来挺开心的，然后吃的也挺合胃口的，这些就是说不要像这种活动，真的也有点伤我们中国人的心。
낯선 땅에서 느낀 물리적 위협은 일반인들에겐 충격입니다.
如果发展到会影响到人身安全的这个程度的话，那我们肯定是要慎重考虑一下，因为谁都不愿意说来一个生命会受到威胁，或者说会被不尊重的地方。
이 광경을 보는 다른 외국인들은 상황을 이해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Yeah, so I don't know what they're using against, against China, but I don't think that, you know, the American flag should be used as a symbol against any other country.
관광객은 정치와 관계없지 않느냐고 시위대에 물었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완강했습니다.
한국에 오는 사람들은 원산 당연히 와요. 돈이 많아.
관광객들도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공범들이 오는 거죠.
이런 행진 일주일에 세 번씩 열립니다. 상인들에겐 생계가 걸렸습니다.
여기 와갖고 이렇게 시끄럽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요즘 장사가 워낙 안 되니까 안 되긴 하는데 저러, 저러고 있으면 더.
시위가 끝난 뒤 쓰레기가 거리에 남았습니다.
시위대가 휩쓸고 간 자리에 떨어져 있던 태극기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거 중국산입니다. 여기 Made in China라고 써있네요.
일반인을 향한 이런 혐오와 미움, 현행 집시법으로는 멈출 방법이 없습니다.
이들의 염원대로 한국이 좋아서 여기 왔다는 한 관광객은 이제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집회의 자유라는 명분 아래 행해진 혐오와 차별은 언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게 될지 모릅니다. 밀착카메라 이은진입니다.